방탄소년단, 빌스, 멤버 지민과의 열애설이 난무하는 가운데 하트 시그널 이 분 출신 배우 송다은이 온라인 비방자들에 대한 불편함을 드러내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. 다은은 지난 이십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 온라인 이용자의 메시지를 캡처해 공유했다. 해당 메시지에는 팬들이 왜 욕하는지 알려줄게. 나도 팬이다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다. 한밤중에 생방송을 하셨다. 그게 무슨 소용인가? 나이차가 엄청나다. 명백한 투샷이다. 등의 반응을 보였다. 이에 다은은 내가 왜 계속 욕을 당하는지 논리적으로 조작된 이메일을 많이 받았다. 그 열정을 자신의 미래를 위해 쏟는 게 어때? 그 에너지를 쏟는 게 아깝지 않냐 고 보복했다. 인간은 성급하게 분류되어서는 안 된다. 사람은 본래 존중받아야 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인간관계의 본질이다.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. 제 입장이 되어보세요. 다은은 나는 그런 메일을 안 읽는다. 내 변호사는 안 읽는다. 경찰이 며칠 뒤에 조사하러 오라는 메일을 받기 싫다면 사과하는 게 좋겠다고 경고했다. 이것을 마지막 경고로 생각하세요. 한편 다은은 지난 십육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선정적인 사진을 게재해 지민과의 열애설을 불러일으켰다. 해당 게시물에는 다은과 지민이라는 라벨이 붙은 무선 이어폰 두 쌍과 함께 방탄소년단 굿즈 티셔츠를 자랑하는 다은의 영상이 담겼다. 꽃 이모티콘으로 남성의 모습을 가렸음에도 불구하고 게시물의 맥락과 구성으로 보아 지민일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지 않을 수 없었다. 이천십팔 년 하트 시그널 이 분 출연을 통해 이름을 알린 다은은 은주의 방, 한번 다녀왔습니다. 외출 등 다양한 예능에 출연하며 연기 활동을 이어왔다.